그건 자동차 car chasing 씬이었는데 지금 저기 사진에 지금 제가 안경을 안 써서 잘 안 보이는데 밴드 같은 게 붙어 있어요.
예. 네.
목에 붙어 있죠.
맞아요, 맞아요. 예.
저기에 이렇게 구멍 같은 게 뚫려가지고 유리가 박혔었어요.
예.
이렇게 예, 한 이 정도 되는 유리가 예, 목에 박혀가지고 어 그리고 얼굴 전체적으로 막 좀 다쳤어서 피가 막 얼굴에 다 났었었거든요.
요즘 피가 예.
근데 이제 자동차 액션이라 가지고 저는 이제 어쨌든 제일 큰 파편은 다행히 피해서 머리에 스쳤어요.
예. 큰일 날 뻔했네.
예, 머리가 띵해서 내렸는데 막 바닥에 피가 막 떨어지고 있고 사람들은 아무도 안 오는 거예요.
예.
왜냐하면 자동차 액션 씬이니까 다 절로 가버린 거예요.
어.
저 혼자 차를 멈추고 앉아서 이러고 있는데 저는 얼핏 쇼윈도로만 봤는데 막 피가 좀 많이 나길래 아 큰일 났다 이거 촬영 접나 싶었어요.
예.
감독님이 혼자 저쪽에서 모니터링, 감독님은 모니터를 먼저 보시고 바로 오시니까 다, 나머지 스태프들은 끝나고 모니터 보고 있고 감독님이 저쪽에서 오시다가 아 도훈 씨 괜찮아요?
놀라서 예.
아 도훈 씨 괜찮아요? 그러니까 고개 숙이고 있다 이렇게 들었는데 감독님이 정말 그때 감독님 얼굴을 잊을 수가 없어요.
어.
거의 <laughs> 네, 얼굴이 절망에 가까운 얼굴로 바뀌더니 뒤를 돌아보고 배우 다쳤어!
혼비백산된. 예.
막 소리를 막 지르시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때 사람들이 막 뛰어오고 제가 그때 되게 느꼈는데 스태프들이 정말 프로페셔널한 게 의상팀은 막 뛰어오자마자 옷, 옷에 막 피가 묻으니까 옷 벗으세요! 옷부터 벗기더라고요.
의상팀이 일이죠. 예예.
네.
그리고요.
그 다음에 분장팀은 싹 눈치 보다 갑자기 거울 보여드릴까요? <laughs>
아, 진짜 위험 충만한
네, 그랬었었어요.
아니 근데 그때.
이야기를 예.